2023년 2월 아시아의 금융허브 홍콩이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패션계에 떠오르는 별, 유명 모델 최천봉이 잔혹하게 살해당하고 시신마저 훼손된 채 발견된 사건. 지금부터 그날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애비 최 홍콩명 최천봉은 1995년 홍콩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부유한 집안에서 자랐으며 그 아름다운 외모와 탁월한 패션 감각으로 일찍부터 주목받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마치 동화 속 공주처럼 화려하고 순탄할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녀는 18세의 어린 나이에 황강지와 결혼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지만 이 첫 번째 결혼은 불행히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비록 이혼이라는 아픔을 겪었지만 최천봉의 따뜻한 마음씨는 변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전 남편인 황강지와의 사이에서 낳은 두 딸에 대한 책임감을 넘어 황강지와 그의 가족에게까지 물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는데, 심지어 최천봉은 전 남편의 형인 황강지혜를 자신의 개인 운전사로 고용하며 전 남편 가족에게 일자리까지 제공하는 등 그들을 각별히 챙겼습니다. 그녀의 선의는 끝이 없어 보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2016년 12월 최천봉은 부유한 외식 창업자의 아들이자 본인도 외식 사업가인 크리스와 재혼하며 새로운 시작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비록 혼인신고를 하지는 않았지만 결혼식은 성대했고 두 사람은 외적으로 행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이후에도 그녀는 패션계에서 신성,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이라고 불리며 국제적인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보그 중국판과의 인터뷰, 파리 패션 잡지, 로시피엘 모나코판 표지 장식 등 그녀의 커리어는 탄탄대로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행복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선의가 심어놓은 씨앗이 탐욕이라는 독초로 자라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2022년 연말, 최천봉은 카도리힐의 호화주택을 매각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집은 명의만 쾅치우였을 뿐 실질적인 소유권은 최천봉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2022년의 어느 날 최천봉은 전 시아버지인 쾅치우에게 집을 팔겠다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쾅치우는 뭐라고? 그 집을 팔겠다고? 내 명인데. 그럼 우리는 어디서 살라는 거야? 라고 격분했습니다. 최천봉은 침착하게 아버님, 그 집은 원래 제 돈으로 산 거잖아요. 그리고 수익은 제가 갖기로 약속했고요. 라고 과거의 약속을 상기시켰지만 전 시아버지는 웃기지 마. 명의가 내 이름으로 되어 있으면 내 거지. 만약 새로운 거처를 마련해주지 않고 집을 팔면 널 죽여버릴 거야. 라고 적반하장 태도를 보였습니다.
불행하게도 쾅치우의 말은 단순한 협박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최천봉의 도움에 의존하며 기생해왔던 쾅치우 일가의 탐욕이 극에 달했음을 보여주는 전조였고 끔찍한 비극의 서막이었습니다. 쾅치우는 최천봉의 협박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전직 경찰관이라는 배경을 이용해 법망을 피하려 했고 최천봉의 막대한 재산을 완전히 빼앗기 위해 아들들과 함께 치밀하고 잔혹한 살해 계획을 세웠습니다. 최천봉, 그 계집애는 돈도 많겠다. 언제든 우릴 버릴 수 있어. 그 카도리 힐집은 어떻게든 우리가 차지해야 해. 아버지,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해요? 잡히면 어떻게 돼요? 전직 경찰인 내가 계획하는데 잡힐 리가 있나? 흔적을 남기지 않으면 돼. 시신을 완전히 없애면 아무도 모를 겁니다. 그래, 완벽하게 영원히 사라지게 만들어야 해. 그래야 그 모든 재산이 우리 것이 된다. 2023년 2월 21일 오후 2시 15분, 최천봉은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을 학교에서 데리러 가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녀는 개인 운전사이자 전 시아주버님인 쾅강지에가 운전하는 차를 탔습니다. 이것이 그녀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평범한 일상의 한 조각이 가장 친밀하다고 믿었던 이들에 의해 끔찍한 함정이 되었습니다. 왜 멈춰요? 학교로 바로 가는 거 아니었어요? 네가 왜 여기 있어? 무슨 일이야? 미안해. 네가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어쩔 수 없어. 최천봉은 차량 안에서 혼수 상태에 빠졌고 그들은 미리 준비해둔 룽메이촌의 한적한 빌라로 그녀를 옮겼습니다. 그곳은 범행을 위해 선택된 장소였습니다. 외진 곳에 위치하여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좋았고 범행 도구들이 이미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칼, 전기톱, 고기 분쇄기 등을 이용한 끔찍한 살해 계획이 실행되었습니다. 인간으로서 상상하기 힘드는 잔혹한 방식으로 최천봉의 생명은 탐욕에 의해 무참히 유련되었습니다. 2월 22일 최천봉의 가족은 그녀와 연락이 닿지 않자 불안감을 느끼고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홍콩경찰청 서부구 중대범죄 수사팀이 수사에 착수했고 최천봉의 최종 행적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간의 수색 끝에 2월 24일 새벽 경찰은 쾅장지의 부모인 쾅치우와 리루이샹 그리고 형인 쾅강지에를 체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최천봉과의 마지막 접점이 있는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24일 오후 룽메이촌의 빌라에서 충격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냉장고에서 인체 조각이 발견됐고 현장에서 고기 분쇄기, 전기톱, 여러 개의 칼, 망치, 주방도구 등 잔혹한 범행에 사용된 것으로 보이는 도구들이 다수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최천봉이 이 빌라에서 살해당했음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범인들의 잔혹성과 치밀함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사건은 단순히 살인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신 훼손은 물론 증거인멸을 위한 엽기적인 행각이 드러나면서 홍콩 사회는 경악을 넘어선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경찰은 남은 시신의 훼방을 찾기 위해 필사적인 수색을 이어갔고 2월 26일 수색 끝에 한 큰 탕냄비에서 최천봉의 머리가 발견됐습니다. 주범 중 한 명인 최천봉의 전 남편 쾅강지는 경찰의 추적을 피해 홍콩을 벗어나려 했습니다. 그는 통청 부두에서 배를 타고 마카오로 도주할 계획이었지만 도주 직전 경찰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쾅강지의 체포는 사건 해결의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쾅장지 일가만의 범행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도피를 도운 공범들의 존재도 속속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수사를 확대해 쾅강지의 아버지의 내연녀와 요트 회사 직원, 그리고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까지 총 6명의 피고인이 이 끔찍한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2023년 2월 27일 최천봉 살해 사건의 주범들이 홍콩 주롱성 재판소에 첫 기소되었습니다. 전 남편 쾅강지와 그의 아버지 쾅치우, 형인 쾅강지에는 살인 혐의로, 어머니 리루이샹은 사법방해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최천봉의 사실상의 남편 크리스와 그의 시댁은 200만 홍콩 달러 이상의 비용을 투입해 3D 프린팅으로 그녀의 생전 모습을 원고화해 망자에 대한 예를 다했고 2023년 6월 18일 최천봉에 대한 장례식이 엄숙하게 거행되었습니다. 그녀가 생전에 좋아했던 분홍색으로 꾸며진 빈소에는 수많은 친지와 동료들이 찾아와 애도했습니다. 장례식 후 그녀의 유해는 람마섬의 한 사찰로 옮겨져 화장됐고 유골은 사찰 내에 안치되었습니다. 이후 수개월 동안 잔해 수색, DNA 감정, 증인신문 등 광범위한 조사가 진행되었는데 경찰은 쾅치우의 DNA가 묻은 옷을 발견하고 피해자의 혈액과 탕냄비 순 인체 조직이 최천봉의 것임을 확인하는 등 끔찍한 증거들을 확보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2024년 5월 18일 사법방해 혐의로 기소되었던 쾅장지의 어머니 리루이샹은 15개월 구금 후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 2024년 6월 19일 쾅강지는 별개 6건의 절도 혐의와 법정 지정불이행 혐의를 인정하여 42개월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2025년 12월 4일 최천봉 살해 사건은 다시 홍콩 주롱성 재판소에 심리되었고 2025년 2월 10일부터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5월 7일 검찰과 변호인 측의 최종 변론이 진행되었습니다. 핵심 쟁점은 쾅강지의 도피를 돕기로 한 요트회사 직원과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에 대한 공모 여부였습니다. 2025년 6월 16일 오후 홍콩 주롱성 재판소는 두 피고인에게 공모하여 사법방해죄가 성립되었다고 공식 판결했습니다. 이들에 대한 구체적인 형기는 향후 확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범인 쾅강지와 그의 아버지 형인 살인 혐의 재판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최천봉 살해 사건은 홍콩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한때 빛나던 한 여인의 삶이 탐욕과 잔혹함으로 인해 비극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최천봉의 명복을 빌며 범인들에게 합당한 판결이 내려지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